내가 그 g맨 할 때 느낀 건데 죽었어요. 삶에 희망이 없어. 야, 동전 하나 안 먹었네? 동전 먹고 와야지. <laughs> 여유롭게 동전을 챙기는 센스. 오케이. 으아, 빨리 가자! 아! 다 먹고 들어간다. 뭐야? 그냥 가면 되나? 으아! 어때요? 참 쉽죠? 아, 베스트 BJ도 아닌데 시청자 엄청 많지 않습니까? 이런 저를 베스트 BJ로 안 시켜주는 아프리카 운영진들. 보는 눈이 없어도 너무 없어. 간다. 간다. 돌아와서 동전을 먹으면 돼. 이렇게 말이죠. 이렇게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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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뭐야, 왜 안 움직여? 왜 안 움직이지? 뭐지? 트랩이 있나? <laughs> 트랩이 있나봐. 왜 안 움직이죠? 사라이스님 감사해요. 아, 이제 잘 움직이네요. 내 클릭을 잘못해서 그런가? 안돼! 안녕. 기다렸다가 이렇게. 아, 어때요? 참 쉽죠는 밤로스 씨 거죠. <laughs> 민티님 감사합니다. 으아! 근데 아프리카에서 유행시킨 건 저 맞죠? 헐, 뭐가 먼저 열리겠지까? 어? 안돼! 죽여줘. 난 동전을 먹지 않으면 갈 수 없어요. 대한민국에서 돈 없이는 절대 못 살지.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이 자본주의 사회에서 어떻게 돈이 없이 살아갈 수 있겠나? 네, 바꾼 지 엄청 됐죠. 그 밤로스 영상이 되게 유명해지고 한국인이 더빙해서, 그리고 한국인이 더빙한 게 아니라 그냥 아침마다 여러분 그거 못 봤습니까? 더빙하는 거? 무슨 알지도 못하는 색깔 막 말하면서 졸라 비싼 붓으로 막 하면서 무슨 화이트 뭐 <laughs> 듣도 보도 못한 화이트를 막. 마이크 이상해? 뭐 오가닉 화이트?
Orange brown과 cadmium yellow를 적절히 섞어줍니다. 그리고 몽드글랑드 붓? <laughs> 무슨 이상한 붓으로 적절히 칠해줍니다. 한 폭의 멋진 수채화가 완성됐군요. 어때요? 참 쉽죠? 아, 이걸 밀어야 되는군요. 이렇게. 안돼! <laughs> 이거 어떻게 밀지? 오, 공놀이! <laughs> 드리블. 드리블 개쩔었어. 내가 바로 반페르시다. 얍, 얍, 얍. 이거 진짜 컨트롤이 중요함. 위로 갔어야 되는데. 오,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. 지나가요. 아, 어때요? 참 쉽죠. 아, 스킵했잖아! 너 때문에 진짜! 자존심 건드리게 하지 마라. 그러니까 대정령 씨를 보고 아프리카 입문하신 분들이 많아서 그렇게 생각하는 것도 무리가 아닐 거라고 생각해요. 망했다. 전 이제 죽겠죠? 안녕 여러분. 즐거웠어요. 잘 있어요. 저 절대 깨면 안 돼. 회색 벽돌을 절대 깨면 안 돼요. 이러면 안 되는데. 아, 저기부터 가면 되겠구나. 난 어쩌면 이렇게 멍청할까? 이렇게 하면 되는걸. 이렇게 한 번만 지나가도록 이렇게. 참 쉽죠? 이거 내려야겠어. 지나가요! <laughs> 안 돼, 망했다. 아, 안 망했구나. 지나가죠? 못 지나가네. 아, 치아 교정하면 좋은 얼굴이라고요? <laughs> 님 제 얼굴 봤음? 성형외과 의사 같은 한마디. 아, 뭐야, 왜 들어가? 리플레이! 참을 수 없다. 예, 한번 돌아줘도 되네요. 돌아주고, 이렇게, 이렇게, 자, 뭐야. 자, 이렇게 해주고, 자, 여기로 들어가서 밀리는 순간 나와. 먹고 들어가.
아, 정말 대단한 것 같아. 어쩜 게임을 이렇게 잘할 수가 있니? 지보가, 너는 역시 IQ가 130인가봐. 호호호호! 좋아요. 나 하나씩 밀어야 되나? 아이고 아이고. 고백할 때 어떻게 하냐고요? 좋아하는 사람한테 말하기가 좀 그렇다고요? 죽어 그럼. <laughs> 장난입니다. 님들 죽었어요. 나의 책임져. 아, 저 폭탄이 밀어주는구나. 나 왜 밀렸나 했네. 폭탄이 밀어준다라. 그럼 다 방법이 있죠. 저 위에 폭탄을 먼저 깨고 지나가요를 딱 지나가지고 밑에 폭탄도 깨줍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밀어주면 되겠죠? 어때요? 참 쉽죠? 내가 내 꼬리에 닿아서 죽겠다. 천천히 합시다. 좋아하는 사람한테 고백할 때 안녕. 네가 좋아. 사귈래?
힝, 속았지?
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 이거 내 친구가 미는 유행어라서. 아, 죽었잖아. 미친 건병관. <laughs> 미친 용사갱도님 감사해요. 야, 이거 밀어주자. 이렇게 밀어줍시다. 아, 안 밀어도 되는데? 아, 나 뭐 했지? 방금? <laughs> 건병관 때문이야. 아, 신동훈 씨는 제 친구 아니냐. 죽었어요. VVIP 손님님 감사해요. 아, 이게 오늘의 마지막 게임이 될 것 같은 불길한 예감이. 플레이 타임이 졸라 기네요. 뭐야 이거? 나 어떻게 했더라? 아, 나 어떻게 했는데? 굉장히 쉽게 저기로 지나갔었는데 안 되네? 왜 안 될까요? 아, 저 폭탄이 저거 밀어줬나? 얍. 얍. 얍! 자. 아, 버퍼링은 님의 핸드폰이 갤럭시 S3가 아닌 걸 탓하세요. 나 뭐했니 저거? 레이저를 밀어야 되는데. 안 돼! <laughs> 자, 밀어주고 딱 터지면 다시 밀어주고. 어이구, 뭐하냐, 뭐하냐. 어? 뭐야? 아, 제가 너무 돌았군요.
저 또 뭐냐? 또 터트려야 되네? <laughs> 아, 개웃겨. <laughs> 아, 혀가 꼬였어요. 아, 나 뭐 하는 거니, 지금. <laughs> 안 돼! <laughs> 아, 혀가 꼬였어요, 순간. 순간 혀가 꼬여서. <laughs> 아, 진짜 개웃긴다. <laughs> 아. <laughs> 안 돼! <laughs> 밑으로 내려갔어야 되는데, 밀어놓고. 아, 렉이 심해졌어요? 왜? 그럴 리가 없는데. 그럴 리가 없어. 아, 나 뭐하냐. 위로 올라가라고. 다 보니? 멍청이. 못난이야. 왜 이렇게 못났어? 이렇게 해놓고 위로 올라가라. 밑에서 하라고. 안돼. 망했다. 죽여줘. 아, 채팅창 보면서 게임이 가능하죠. 그게 아니면 BJ라고 할 수 없죠. 됐어. 됐어. 이제 됐어. 완벽해. 자, 이제 밑으로 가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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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아! 으! 아! 뭐지? 밀어놓고 기다렸다가 터트려주고 또 밀어놓고 아, 됐는데. 밀어놓고 터트리고 또 밀어놓고 지나갑니다. 어때요? 정말 쉽다. 근데 이건. 뿅뿅뿅뿅뿅뿅뿅 뻥뻥뻥뻥 뻥. 나크님 감사해요. 어? 아, 이제 저거 벽돌로 지능적인 플레이를 해야 되는구나. 지능뿐만이 아니라 엄청난 컨트롤 실력을 사용해야 하네요. 일단 동전 다 먹어주고 시작합시다. 이렇게 요렇게 이렇게 한 칸 더 밀었으면은 못 들어갔겠죠? 너무 쉽다. 아, 저 폭탄이 도달하기 전에 빨리 열쇠를 먹어야 합니다. 시간이 없습니다. <laughs> 빨리 열쇠 줘. 열쇠 달라고. 열쇠를 내놔. 아! 좋았어. 아, 게임 끝이 있나? 계속 실시간으로 업데이트 되는 거 아니야? 아, 죽어야지.
얍. 좋았어. 완벽하죠? 완벽한 죽음이야. 좋아요. 이번에야말로 정말로 완벽하게. 저 상자 왜 아, 저 박스는 왜 있는 거지? 아, 저 박스 냅두고 이렇게 이거 갖고 가야 되는구나. 안 돼! 안 돼! 이게 아니야. 그래, 그렇게 하라고. 안 돼, 이게 아닌데. 아, 어렵네요. 한 칸 더, 오케이. 한 칸 더. 안 돼! 이렇게 하면 박스가 부서지잖아. 아, 이제 박스 부서져도 되는 거야. 아, 이건 젠장할. 아, 이거 제작자가 방송을 보고 있다고요? 말도 안 되는 헛소문 퍼뜨리지 마. 자, 이렇게 해주고, 저 박스를 깨면 안 됩니다, 일단. 또 이렇게 해주고요. 자, 다시 이렇게 해주고. 예, 꺼낼 때까지 깨면 안 돼. 꺼낸 다음 깨야 돼. 망했다! 다시. 뭐야 이거. 아, 이렇게 했으면 편해. 안 돼! 우와! 이거 괜찮다. 이렇게 해야지. 화성인 바이러스 성우 같다고요? 누구지? 화성인 바이러스 성우가 누구예요? 뭐야, 똑같아졌잖아. 아, 그래도 뭐, 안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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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아니야, 이게 아니야, 이게 아닌데! 내 맘은 한 칸 더 내렸어야 되는데. 아, 그래요? 화성인 바이러스 성우가 멀더 성우야? 어? 그런가? 죽어야지. 아, 그런 부분이 있나? 아, 그 화성 무슨 연애 그거만 아닌데? 모르겠네요. TV를 안 봐가지고. 자, 이거 두 칸을 어떻게 내리지? 두 칸을 내리는 순간 밑으로 도망가면 되겠군요. 다음 나왔어요. 아, 정말 컨트롤 없다 이거. <laughs> 님들 이거 좀 답답하실 수 있는데 직접 해보면은 제가 왜 이렇게 못하는지 이해가 갈 겁니다. 어렵기도 어려운데 컨트롤이 너무 안 좋아. 조작감이 안 좋아. 안 돼! 망했다! 저! <laughs> 죽기. 아니, 박스를 부셔야 되는데 나중에 부셔야죠. 이걸 다 내리고. 좋아, 지금 부시면 돼. 지금 부시면 돼요. 안 돼! 그렇게 되면 안 돼. 이거 올라가면서 저걸 한번 쳐줘야겠다. 자, 이렇게 쳐주고 올라갑니다. 오케이, 됐어. 성공. 안 돼.
바본가? 나 바본가 봐. 됐어, 됐어. 오, 됐다, 됐다. 이렇게 내려주면은 오케이! 아, 완벽, 완벽. 나는 천재인가봐. 요요요. 나는 천재인가봐요. 네 개를 적절하게 사용해서 네 가지 레이저를 다 막아줘야겠군요. 아, 요즘은 그 역캠방을 볼 시간이 없어서 복순이도 임지금 C도 뭐하는 거야! <laughs> 다 못 보고 있어요. 안돼, 안돼. 저거 하면 안 되는데. 아, 밑에서 나오는 거라는 걸 깜빡했네요. 밑에서 점점 위로 한 칸씩 올리면 되겠네. 아니구나. 이렇게 섞어가면서 해야 되네요. 이렇게 말이죠. 저건 깨면 안 돼. 저건 밀면 안 돼. 망할 뻔했어. 오케이. 아, 나 오늘 12시까지만 하려고 그랬는데. 김뱀 때문이야. 망함. 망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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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함. 망해버렸어. 꼬리 바꿔 죽기. 자, 이거 해주고. 잠깐만. 아, 이거 먹고 갈 때 위로 올라간다. 오! 망했다. 아, 출구가 오른쪽 상단에 있군요. 지금 보다니. 이럴 때 이쪽을 먼저 먹어줍니다. 그리고 이쪽을 먹어주는 거죠. 헐, 어렵다. 나만 모르는 거니? 아, 저 밀리면 안 되는데 저게. <laughs> 잠깐만. 아, 73탄이에요 지금? 그거 어떻게 셌어? 그거 100탄까지 있나? 저 일단 건들지 말고 이렇게 건들 수밖에 없구나. <laughs> 어려워. 동전은 먹지 말까? <laughs> 돈도 생명 앞에서는 하찮은 거라고요. 아, 마지막 탄이 73탄이라고? 나 한 지금 몇 탄 온 거 같은데? 한 50탄 왔나? 좀 머리를 좀 써봅시다.
일단은 그래. 이거를 위로만 미는 거야. 아, 저거 터지는데? 아, 동전을 먹고 그러면은 이렇게 위로 해가지고. 안 돼! 난 죽어요! <laughs> 아, 잘했는데! 잘했는데, 그죠? 여러분도 제 의도가 뭔지 알았죠? 아, 동전이 너무 빨리 먹고 싶었어. 잠깐만. 저거 올리고 터지기 전에 왼쪽으로 가려면은 어떻게 해야 할까? 내가 이쪽으로 가서 돌아와서 저쪽으로 가면은 안 되고, 위로 가서 돌아와서 저렇게 가면은 죽겠죠? 좋았어. 해법은 나왔다. 해법은 나왔습니다. 해법 수학. 간다! 어? 쭈! 오케이! 아하. 힘들다. 슬슬 정신력에 한계가 오고 있어. 죽어. 아, 왜 죽어? <laughs> 왜 죽었지? 나 안 닿는데? 컨트롤이 안 되나봐요. 아, 나 죽었네. 와, 나 죽는다. 와. 다시 보여달라고? 왜요? 그렇게 완벽하게 깼는데 무슨 의구심이 남아서 다시 보여달래? 저거 깨면 안 되는데. 아, 저거 깨면 근데 못 가잖아, 안 깨면. 아, 그럼 위로 안 돼. 위로 먼저 가볼까? 저 폭탄을 터트려야 되는데. 아, 잠깐만. 아, 이거 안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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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이렇게 가서. 아, 저건 깨도 되는데? 아, 저거 깨면 안 되나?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알았어, 알았어. 안 돼! 깨졌다. 아, 그냥 일단 해보자. 아, 알겠습니다. 잘 봐라! 깨줄게요. 자, 이쪽으로 가가지고. 망했다. 아, 아니구나. 잘 됐네요. 이거 안 되는데. 오케이. 저 먹는 법을 알았어. 일단 저거 깨면 안 되겠어요. 헐, 죽네.